안녕하세요. 배터지니입니다. 너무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은데요. 오늘은 이제 4개월 차 지나서 거의 5개월이 다 가고 있는데, 제가 이제 지방흡입을 하고 나서 인생에 어떠한 변화와 그동안에 영향을 주었는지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. 어때요? 이거 이번에 오늘 새로 산 바지인데 이 집 바지가 진짜 작게 나와서 거의 뭐 S에 가까운데도 잘 맞아요. 아주 행복해요. <laughs> 이제 제가 느낄 때 수술 전과 제일 많이 달라진 점은 첫 번째, 아무래도 이렇게 사이즈 변화겠죠. 그래서 몸 자체가 많이 많이 야리야리해져가지고 옷 스타일도 이제는 이렇게 붙는 것도 많이 입게 되고, 붙는 거를 입었다고 해도 부담 없이 마음 편하게 많이 입는 것 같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 주변 반응도 이제는 다이어트 그만해야 될 것 같다, 너무 말랐다, 이제 얼굴에 살이 너무 없어서 얼굴도 이제 더 이상 빼면 이제 볼품 없어질 것 같다 라고 막 말할 정도로 다이어트 이제 그만해라, 너무 말랐다 라는 얘기를 너무 많이 듣고 있어서 너무너무 신기합니다. 그리고 수술 전 제일 고민했던 걱정은, 저는 이게 뭐 울퉁불퉁해진다거나 아니면 이렇게 패임 뭐 이런 거를 엄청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. 근데 그런 부분은 어떻는지, 현재 이렇게 봐도 울퉁불퉁하거나 패임 증상이 있는 거는 전혀 없고요. 그래서 뭐 통증도 전혀 없고, 지금 이제 4개월에서 5개월 차 되니까 뭉침도 이제 다 사라졌어요. 그래서 이제는 이 정도면 이제 라인도 많이 나오고 해서 아주 만족스러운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흉터는 처음부터 지금까지는 어떤지, 처음에는 조금 이렇게 진했던 부분이었잖아요. 이렇게 조금 다친 것처럼. 지금은 이렇게 보이세요? 엄청 옅어져가지고 이제는 잘 보이지도 않는 것 같아요. 여기 이제 치고 이제는 뼈가 <laughs> 드러나는 것 같아요. 이제 내가 생각하는 복부 지방흡입의 장점 3가지. 장점은 너무 많죠. 우선 자신감이 제일 많이 올라오고요. 그래서 이제 어딜 가도 당당하고 제가 원하는 대로 옷을 다 입을 수 있는 점, 그 점이 제일 원했던 부분이고 가장 만족스럽고요. 그리고 옷 핏도 당연히 달라지고 무리한 운동을 하지도 않아도 날씬해질 수 있다는 점, 그게 정말 장점인 것 같아요. 저는 진짜 더 빨리 지방흡입을 하지 않았던 게 후회스러운 것 같아요. 그간에 다이어트를 할 때 지방흡입을 조금이라도 더 빨리 할 걸, 그래서 조금 더 예뻐진 모습으로 20대를 보낼걸 하고 조금은 후회한답니다. 제가 이렇게 지방흡입의 영상을 찍곤 있지만 그렇다고 무턱대고 이 지흡을 무작정으로 권유하는 영상은 아니고, 여러분도 이렇게 지치고 반복되는 다이어트가 조금 힘드시다면 충분한 고민과 생각을 좀 하셔서 이런 방법도 있다라고 안내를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많은 고민과 이제 신중한 병원 선택이 중요하시겠죠? 그래서 이렇게 예뻐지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아주 아주 만족하고 있거든요. 그동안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또 올게요.